2017년 6월 8일 오전 8시경 양산시 덕계동의 한 아파트에서 당시 46세였던 김씨와 40세였던 황씨, 그리고 그 외에 4명이 해당 아파트 외벽의 도색 작업을 위해 작업용 밧줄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김씨는 도색에 앞서서 균열이 생긴 틈새를 실리콘으로 메꾸는 작업을 하고 있었고, 황씨는 김씨로부터 약간 오른쪽으로 떨어진 위치에 같이 매달려서 도색 작업을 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직업, 높은 곳에 매달려서 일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냥 우두커니 매달려서 일을 하다 보면 무료해지기도 하고 혹은 잠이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기서 잠들어 버리거나 멍을 때리게 되면 거의 바로 생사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조금 더 일도 활기차게 하고 정신도 차릴 겸 두 사람 다 소지하고 있었던 핸드폰으로 음악을 틀어놓고 그 음악을 들으면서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아무 문제 없이 15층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15층에 살고 있었던 41살의 서씨의 귀에 이 음악 소리가 딱 꽂힌 거예요. 이때 서씨는 잠을 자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자꾸 음악 소리가 들려 거슬리게. 아씨, 이거 무슨 소리야. 그 음악 소리에 잠에서 깬 거예요. 그 음악 소리가 자신의 베란다 쪽에서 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이 서씨는 바로 베란다 쪽으로 향했고, 그쪽에 딱 매달려 있었던 황 씨한테 아씨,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네. 그 음악 좀 꺼요. 라면서 소리를 친 거예요. 이 소리에 놀란 황 씨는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황급히 그 음악 소리를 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황 씨로부터 왼쪽으로 더 떨어져 있었던 이 김 씨. 소리를 꺼달라는 서 씨의 말을 듣지 못했던 거예요. 그렇게 아무것도 몰랐던 김 씨는 늘 하던 대로 계속 작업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몇 분 정도가 흘렀을까요? 15층에서 작업을 끝내고 한층 한층 내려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었던 두 사람. 이 두 사람이 12층에 도착해 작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황 씨의 밧줄이 흔들리는가 싶더니 황 씨의 왼쪽에 있었던 김 씨의 밧줄이 뚝 끊긴 거예요.
이 김씨 12층에서 그대로 땅으로 추락한 겁니다. 놀란 동료들은 즉시 작업을 중단하고 김씨가 추락한 장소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12층에서 사람이 떨어졌어요. 멀쩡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숨지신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 걸까? 두 사람의 생명줄이나 다름없었던 줄, 이 줄을 허름하게 고정시켰던 탓인 걸까요? 경찰과 구급대원들이 현장에 출동했고 바로 사건 수사에 나섰는데 옥상에 딱 올라가서 보니까 누군가의 발자국이 찍혀 있고 이 두 사람을 고정해주던 줄을 딱 보니 황 씨의 밧줄은 반쯤 끊어져 있었고 김 씨가 매달려 있었던 줄은 누군가 강제로 끊어낸 자국과 함께 아예 끊어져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거 사고가 아니네. 이거 사건이구나. 그렇다면 김 씨의 생명줄이나 다름없었던 그 줄을 끊어버린 사람은 누구였을까? 경찰이 CCTV를 확인한 결과 사고가 일어난 시간을 전후로 아파트 내부로 들어간 사람은 따로 없었습니다. 즉, 아파트 내부에 있었던 사람의 소행이다. 경찰은 내부에 있는 사람을 중심으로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한 남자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게 돼요. 그 사람은 바로 15층에 거주하고 있었던 서씨. 사건이 일어나기 불과 몇 분 전 서씨는 이 두 사람에게 굉장히 불만을 토로했었잖아요. 당신이 줄을 끄는 거 아니야? 이런 경찰의 추궁에 서씨는 아니에요. 엄한 사람 잡지 마세요. 저는 그날 옥상에 올라간 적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남자가 너무나도 의심스럽거든. 그러니까 바로 이 서씨의 집을 가택 압수수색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옥상에서 발견된 신발 자국, 이 서씨의 슬리퍼 자국이랑 똑같네. 그리고 커터칼이 냉장고 안에 있어. 칼을 왜 냉장고 안에 넣어놨지? 뭔가 딱 이상하니까 경찰은 계속적으로 이 서씨를 추궁했습니다. 누군가 김씨의 생명줄을 끊었어. 당신이 냉장고 안에 있었던 이 칼로 자른 거 아니야? 계속적으로 이렇게 추궁하니까 이 서씨는 죄송합니다.
즉, 범인은 서씨. 그렇다면 음악 소리가 커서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죽였던 걸까요? 내가 소리를 꺼달라고 했는데 김씨가 안 꺼서 그래서 화가 나서 줄을 끊었던 걸까? 이 서씨는 일용직 노동자였습니다. 사건 당일 새벽에도 이 서씨는 인력시장에 나갔어요. 일을 구하려고. 그런데 일을 못 구한 거예요. 왜? 술을 마신 상태였거든요. 술 취한 사람한테 누가 일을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돌아오게 된 거예요. 그렇게 새벽 5시경부터 자기 딴에 속상하니까 아이씨 또 술이나 먹고 자자 해서 술을 막 마시다가 이제 딱 잠을 자려고 하는데 밖에서 거슬리게 음악 소리가 들리네. 아이씨 잠 좀 자려고 하는데 짜증나게. 그래서 베란다 문을 열고 막 욕을 하면서 퍼부었던 거예요. 그렇게 황 씨는 급하게 노래를 껐는데 아무것도 몰랐던 이 김 씨는 노래를 계속 틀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 이 서씨 딴에는 더 화가 났던 거예요. 오늘 일도 못 구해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 이것들이 나를 무시해? 그래서 흉기를 들고 옥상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딱 올라가서 보니까 밧줄이 4개밖에 안 보여. 아, 이거 다 끊어버려야겠다. 화가 너무 난 상태였던 서씨가 하나하나 끊어버리려고 밧줄 가까이에 가서 한 줄을 딱 잡았는데 그때 그 줄이 황씨가 매달려 있었던 밧줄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황씨 밧줄을 끊으려고 했는데 어라? 다른 쪽에서 음악 소리가 나네. 내가 그렇게 꺼달라고 했는데 아직도 안 껐네. 너 잘 만났다. 황씨 쪽이 아닌 김씨 쪽에서 음악 소리가 난다는 걸 감지하고 음악 소리가 들리던 그쪽의 밧줄을 끄는 거예요. 그게 김씨가 매달려 있었던. 경찰에 체포된 지 나흘 뒤인 6월 15일 현장 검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때 서씨는 술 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모르겠습니다. 라는 스킬을 시전했습니다. 몰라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스킬. 사실 이 사건은요, 범인도 범인인데 안타까운 점이 또 한 가지 있어요. 원래 이렇게 매달려서 일을 하시는 분들, 줄 하나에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직업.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작업용 밧줄 외에 혹시 모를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예비 구명용 줄을 하나 더 달게 되어 있다고 해요. 만약에 이때 이 예비 구명용 줄이 달려 있었다면 메인 줄이 끊어져도 이 김씨 이렇게 추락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때 그 예비 구명용 줄이 안 달려 있었던 거예요. 작업에 동원된 인부들을 밧줄 하나에만 의존시킨 겁니다. 왜? 귀찮으니까. 수고 좀 줄이자고. 인부의 안전을 무시한 거예요. 이때까지 괜찮았으니까 오늘도 괜찮겠지. 당시에 현장 관리소장 등 보조 근로자들은 1층에 있었습니다. 원래 이렇게 이제 줄에 의존해서 이렇게 작업 근로자가 일을 하게 되면 그 줄이 있는 곳에 좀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봐줘야 된대요. 근데 이때 모두 다 1층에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김씨나 황씨가 혹시나 귀찮아서 예비 줄을 안 달려고 해도 이 관리소장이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무조건 달으라고 했어야 정상이에요. 하지만 이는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 사고 현장, 사건 현장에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렇다 보니 이 서씨가 옥상에 올라왔음에도 그 줄을 자르는 그 동안에도 이 서씨를 제지해줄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결론은 이렇게 무고하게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 사건의 가해자 이 서씨 또한 문제가 많았습니다. 아니, 음악 소리가 시끄러웠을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사람이 잠을 자려고 하는데 윙 윙 거리는 작은 모기 소리에도, 그 소리에도 사람이 꽂히면 잠을 뒤척거리게 되는데 이때 서씨도 밖에서 나는 음악 소리가 거슬렸을 수 있죠. 그런데 보통 사람이면 음악 소리 좀 줄여주세요 하고 그냥 있다가 계속 음악 소리가 들리면 다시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음악 소리 좀 꺼달라고요. 보통 이렇게 하는 게 정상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이 서씨는 이 인력 근로자들의 줄을 끊어버렸습니다. 음악 소리가 시끄러워서 한 사람을 죽인 거거든요. 내가 지금 자르고 있는 이 줄을 끊어버리면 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걸 서씨는 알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끊은 거예요. 이 서씨는 폭행 등의 혐의로 치료 감호소에 구금된 전력이 있었고 평소에 자기가 전과자라고 주위 사람들한테 자랑하듯이 아무렇지도 않게 많이 얘기를 했었다고 해요. 이 서씨의 정신감정 결과 조울증 증세도 보였다고 하는데 피해자인 이 김씨는 2, 3년 전부터 부산의 한 건설업체의 하청을 받아 외벽 청소팀에 근무했고 소형 주택에서 아내와 딸 4명 그리고 아들 하나를 부양하고 있었던 가장이셨습니다. 딸 넷에 아들 하나.
그런데 너무 갑자기 말도 안 되게 한 가장이 사라졌으니 이 가족들 어떡해요? 이런 안타까운 사건이 알려지면서 양산 지역 거주민들이 활동하는 온라인 카페를 비롯해 지자체 혹은 타 지역 일반 시민들의 모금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NC 다이노스 소속 야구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박성민 선수도 유가족분들에게 1억 원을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너무 어이없는 이유로 한 가정을 파괴해버린 이 가해자 서씨, 어떤 벌을 받았을까? 살인과 살인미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 서씨는 2017년 12월 15일 무기징역이 선고됐고 20년의 위치 추적 전자장치 착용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판결에 서씨는 바로 항소했어요. 나 당시에 조울증 정신질환이 있었고 그리고 그때 술도 마신 상태여서 심신상실 상태였습니다. 이거 감안 좀 해줘요. 라면서 항소한 거예요. 정신질환은 모르겠지만 술 마시고 범행을 했다는 게 감형을 해줘야 할 이유가 되는 걸까요? 나 술 마시고 범행했으니까 죄값을 낮춰줘요. 술 마시고 범행하면 죄를 덜 받아야 되는 걸까요? 뭔가 좀 이상합니다. 여튼 2018년 4월 12일 항소심에서 피고인은 원만하지 못한 가정에서 적절한 훈육을 못 받아 폭력적인 성향을 가지게 됐고 과도한 음주 습관까지 더해져 일용직 외에 고정 일자리를 가지지 못한 채 가족의 외면을 당해온 점, 그리고 범행 당시 심신장애 상태까지는 아니지만 양극성 정감장애, 조증 에피소드 증세, 알코올 장애 증상도 있어 정상인과 같은 온전한 상태로 보기 힘든 점 등을 고려해 원심 형량이 무겁다고 판단된다 라고 해서 징역 35년이 선고됐습니다. 그렇게 서 씨는 현재까지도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에요. 징역 35년. 너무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 업체에게도 너무 화가 나고 서 씨에게도 화가 나는 것 같아요. 다시는 이런 사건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2017년 경남 양산에서 벌어진 너무 안타까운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